갓성비 플래너 4종을 비교하여 100일 기적, 위클리, 먼슬리 다이어리를 추천합니다. 5위입니다. 100일의 기적을 만드는 스케줄러 노트. 3,220원으로 시작하는 놀라운 변화. 계획적인 하루를 만들어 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고 멋진 목표를 향해 나아가세요. 4위입니다. 매주 계획을 세우는 즐거움. 페이퍼리안 위클리 스케줄러로 소중한 일상을 더욱 알차게 만들어 보세요. 예쁜 베리 색상의 만년형이라 실용성까지. 지금 바로 4,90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2025년 당신의 계획을 응원하는 워너디스 클래식 먼슬리 플래너 브리즈 블루 53% 놀라운 할인으로 7,000원에 만나보세요. 스케줄러로 완벽한 한 해를 만들어봐요. 2위입니다. 랄라예나 주간 스케줄러 ver.6. 알찬 구성과 실용적인 디자인으로 당신의 일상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줄 거예요. 주간 계획을 세우고 72매의 넉넉한 속지로 꼼꼼하게 기록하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업무와 학습을 돕는 데일리 플래너. 초코 브라운 색상으로 더욱 차분하게 체크리스트, 위클리 스터디 플래너 기능까지 갖춰 완벽합니다. 12.